행복한 아침입니다. 3월 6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열왕기하 7장 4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용기의 근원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또다시 아람 군대에 포위됩니다. 그 포위가 강력했고 시간이 길어지자 사마리아 성에는 먹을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자식을 잡아먹는 끔찍한 일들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병 환자 4명이 결심을 공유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먹을 것이 없어 죽을 것이고 성읍으로 들어가면 돌에 맞아 죽을 것이니 아람 군대에 항복하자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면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일에 도전하자는 것이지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상태에서는 오히려 용기가 나는 모양입니다. 그러니 힘겨운 상황이 우리 앞에 펼쳐질 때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대로 주저앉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신 생각을 바꿔서 어려운 상황 속으로 뛰어들어가 보면 어떨까요?